엠비씨 사장 박성재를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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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스룸 국장 박성호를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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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
안녕하십니까. 바른정치 공정한 사회 만들기 바정공사 이정원입니다. 요즘 상암동이 아주 시끄럽습니다. 윤 대통령의 순방 외교 중 사담을 악의적으로 편집 왜곡해서 들리지도 않는 내용을 자막까지 붙여서 특집인 양 방송에 내보내 큰 정치 문제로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그리 쉽게 가라앉을 것 같지 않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순방 외교 시 언론의 본래의 기능인 진실을 알리는 것과 아울러 국익을 위한다는 두 가지의 큰 목적 외에 불순한 의도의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한 번 더 과정을 살펴보자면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고 나오면서 혼자 말처럼 한 발언 내용입니다. 잘 들리지도 않아 전문가들조차 알 수 없는 내용을 엠비씨 카메라가 찍을 때 잡힌 들리지도 않는 소리를 친절하게 자막까지 붙여 방송에 내보낸 황당한 사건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순한 오보가 아닌 대통령의 순방 외교의 성과를 깎아내리고 미국과의 관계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내용으로 오보를 냈다는 데 있습니다. 더구나 내용이 확인할 수 없을 때는 발언자에게 직접 확인을 거쳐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절차조차 없이 왜곡된 자막을 붙여서 마치 특보인 양 에스엔에스에 올려 전 세계 언론들에게 배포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명백히 대통령과 국가를 망신시키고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심각하게 훼손한 반국가적인 중대한 사건입니다. 또한 이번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한 커다란 음모 세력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구나 이 사건에 발단이 된 검증되지 않은 자막까지 붙은 촬영 데이터가 방송 두 시간 전에 이미 외고, 외부에 유출되어 에스엔에스에 올린 자가 더불어민주당 이동주 의원의 선임비서관인 최지용이라는 사실입니다. 최지용은 오마이뉴스 기자 출신으로 이동주 비례대표 의원의 선임비서관이 된 자입니다. 이 내용을 보고받은 박홍근 원내대표가 민주당 최고위에서 발언하면서 정치 정점화가 된 상황입니다. 이제 대통령이 외교 순방에서 돌아와 왜곡 보도로 인해 야기된 심각한 문제점을 바로잡기 위해 철저한 진상조사를 지시하였습니다. 철저한 진상조사를 통해 누가 어떤 의도로 누구의 지시와 사주를 받았는지 낱낱이 밝혀 관련자들을 엄벌하여 다시는 이런 언론의 정치화와 악의적이고 의도적인 왜곡 보도가 사라지기를 기대합니다. 엠비씨 내부에서조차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며 제삼 노조는 성명을 통해 왜곡 편집 및 보도 과정에 대한 문제점과 양심선언들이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엠비씨의 오보 사건은 국기문란 언론 참사로 관련자들을 엄벌에 처해야 함은 물론 엠비씨의 뿌리 깊이 박혀있는 편향된 시각과 기획된 왜곡 보도의 관행을 끊어내기 위해 해체 수준의 대개혁을 하거나 방송국의 존폐 여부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한다고 봅니다. 더구나 이번 왜곡 보도를 주도한 뉴스룸 국장 박성호와 정치팀장 박성만, 사장 박성재와의 관계도 의혹을 키우고 있으며 방송국의 모든 요직을 호남 출신들이 독식하고 있다는 사실도 방송국의 공정성에 더욱 의혹을 키우고 있습니다. 차제에 물의를 일으킨 박성재를 해임하고 박성호 국장, 박성만 팀장, 자료를 유출한 촬영기자 박종희를 구속수사하여 왜곡 보도에 가담한 관련자들을 모두 엄벌에 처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바른공사 이정원이었습니다.